얘들아, 안녕. 오늘은 Reading with Grammar 시간이에요. 자, 밑에 보시면 챕터 10이고요. 142페이지예요. 자, 먼저 단어부터 볼 건데요. Class rule, 학급 규칙이고요. Together, 함께 같이. 선생님이 여기 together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거 단어 외울 때 단어가 길어지면 단어 외우는 게 TOG, THR 이렇게 하지 말고 together 이렇게 발음으로 해서 외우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놨어요. Arrive 이것도 사실은 어에서 한번 자르고 I에서 하나 자르면 arrive 되겠죠? 도착하다. On time 제 시간에. 그리고 carefully, carefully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care 하면 care, full 이런 식으로 fu, l, ly, carefully 이렇게 주의하여. 이렇게 단어가 길어지면 자꾸 잘라서 외우는, 소리 나는 거대로 잘라서 덩어리로 외우는 걸 연습을 하는 게 단어 외울 때 훨씬 더 시간도 절약되고 그리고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자, 존경, 존중, respect. 이것도 res, respect 이렇게 해요. respect. 자, 그 다음에 반친구 classmate. 자, class는 학급, mate는 친구란 뜻이에요. 그래서 classmate. Word, 단어, 말. Each other. Each, E, A 한 번 하고 ch, each other 이렇게 자르면 돼요. 서로 서로 두 명 있을 때 서로 서로예요. 그 다음 do one's best. 누구누구의 최선을 다하다. 자, 그리고 give up. 그러면 포기하다. Truth. 자, 원래 true는 진실에 th가 붙어서 명사가 됐어요. Truth, 사실. Simple, 간단한. Follow, follow. 요도 fa에다 low예요. 따르다. 동사. Easily, 쉬운, 쉽게. 자, 이게 우리가 easy 하면 쉬운이라는 형용사고요. Easily 하면 자음 플러스 y라서 y를 i로 고치고 ly를 붙여서 우리가 부사가 된 거예요. 자, 기본 단어 뜻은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고 본문 내용을 봅시다. Hello everyone. 안녕 얘들아. Last class we made our class rules poster, didn't we? 자, 선생님이 이제 학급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들아 안녕. Last class, 지난 수업에 우리가 we made, 우리가 만들었어. 뭘 만들었대요? 우리의 class rules 포스터를 만들었대요. 그렇지 않니? 라고 이제 부가 의문문을 만든 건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일반 동사 과거일 때는 이렇게 do나 does나 did 중에서 과거기 때문에 did를 써줘야 되고요.
여기가 긍정이면 부정이라서 did not인데 이렇게 부가 의문문을 만들어줄 때는 did not을 쓰지 않고 선생님이 축약형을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didn't we 이렇게 한 거 기억나죠? 그렇지 않니? 그러면서 let's read, 읽어보자. Our class rules together. 함께 우리 클래스 규칙들을 한번 읽어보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하자. 자, 그러면 여기 이제 class rule이 나왔어요. Don't be late for class. Arrive on time. 자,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은 지금 뭐뭐 해라 하고 지금 얘기하는 명령문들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선생님 그래서 파란 걸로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Don't be late for class. 학급에 늦지 말아라. 그러면 이럴 때 be는 선생님 대부분은 뭐 don't go, don't watch TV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 be동사는 언제 나오나요? be동사는 반드시 뒤에 형용사가 나올 때. Don't be late. 자, 늦지 말아라 이렇게. Be quiet 이럴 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학급에 늦지 말아라. Arrive 도착해라 제 시간에. 그래서 학급 규칙 동사 원형 뭐뭐 해라 도착해라. Listen to your teachers carefully. 자, 너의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라. Listen, 누구누구의 말을 잘 듣다 할 때 to가 나와요. 그래서 listen to. 자, 그래서 명령문들은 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뭐뭐 하지 말아라 하고 하는 부정 명령문일 때는 don't으로 시작하고 역시 그 뒤에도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carefully 하면 carefully 주의 깊게. 자, 주의 깊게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라. Show respect to your classmates. Show 하면 보여주다. 존경을 보여주어라. 존중을 보여주어라. 너의 친구들에게, 학급 친구들에게. 그러니까 무례하게 굴지 말고 잘 지내란 뜻이에요. Use kind words and be nice to each other. 자, use 하면 사용해라. 그리고 kind, 이거 kind라고 읽는 사람 있어요. kind라고 해야 돼요. Kind words. 그럼 뭐예요? 친절한 말을 사용하고 그리고 be nice, 또 be가 나왔어요. 이거는 nice가 형용사기 때문이에요. 자, 친절한 말을 사용하고 그리고 be nice, 좋게 지내라. 서로 서로 each other 잘 지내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work hard, 여기서 열심히 일해라. 자, 열심히 일해라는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런 뜻이겠죠. And do your best. 너의 최선을 다해라. 그래서 여기 보면 do one's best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다인데 여기에 one's라는 건 너의 최선을 다해라 할 때는 your이 나오게 되고 나의 최선을 다하다. 그러면 여기는 my bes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소유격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Do your best. 너의 최선을 다해라. Never give up. 그럼 뭐예요? 절대로 뭐뭐 하지 말아라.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그래서 여기 give up 하면 선생님이 포기하다예요. 그래서 never give up 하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그리고 each other도 서로서로라고 여기 써놨어요. 그리고 keep the classroom clean. 자, 교실을 깨끗하게 유지해라. 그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교실을 깨끗하게 유지해라. keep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교실을 어떻게 clean하게, 형용사 깨끗하게 유지해라. 자, 그리고 6번 always tell the truth. 자, 항상 always tell 말해라 진실을 truth. 자, 그래서 이쯤 학급 규칙이 6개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가로에는 뭐냐 하면 아, 이거를 보니 우리가 끝에 느낌표가 있는 걸 보니 감탄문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플한 간단한 규칙들인가 이거를 지금 감탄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모르겠으면 앞에 배웠던 거 그 문장들 참조해서요. 그리고 you can follow them easily. Can't you? 자, 물어봤어요. 네가 따를 수 있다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이 뭐예요? 규칙들을 얘기해요. 학급 규칙들. 쉽게. 아까 선생님 얘기했죠? 쉬운은 형용사, 그리고 easy는 그리고 easily 부사. 이 자리는 쉽게 그것들을 따라 할 수 있으니까 따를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부사가 나왔고요. 그렇지 않니? 라고 부가의문문을 얘기할 때는 조동사일 땐 그대로 조동사만 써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가 긍정이면 부정. Can't you? 이렇게 물어보면 된다 그랬죠. Let's make a happy class. 자, 행복한 학급을 만들자. 이렇게 한 거였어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요거 해석해 봤으니까 문제 푸는 건 문제 풀고 선생님한테 체크 받으세요. 잘했어요. Good job.